안녕하세요. 헬스업입니다. 요즘 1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개인 건강은 개인이 꼭 챙겨야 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0대부터 꼭 받아봐야 할 건강검진 리스트를 공유할게요. 30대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유지할 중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시작하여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에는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30대부터 꼭 받아야 할 건강검진 목록을 제시합니다. 1. 혈압 측정. 목적 고혈압은 심장질환, 뇌졸중, 신장 문제 등 여러 합병증의 위험 요소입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진 주기 건강한 성인의 경우 최소 2년에 한 번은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2. 혈당 검사. 목적 당뇨병의 조기 발견과 관리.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검진 주기 3년에 한 번은 기본적인 혈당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3. 콜레스테롤 검사. 목적 고지혈증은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총 콜레스테롤, LDL, HDL 수치를 확인합니다. 검진 주기 5년에 한 번은 전체 지질 프로필 검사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4. 비만도 검사. 목적 비만은 2형 당뇨병, 심장질환, 일부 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체질량 지수와 허리둘레 측정을 통해 비만도를 평가합니다. 검진 주기 정기적인 건강검진 시에 평가합니다. 5. 시력 검사. 목적 조기에 시력 문제를 발견하고 교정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일부 전신 질환들이 초기에 시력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검진 주기 2년에 한 번은 전문가에 의한 시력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6. 청력 검사. 목적 청력 손실은 점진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검진 주기 필요에 따라 또는 의심되는 증상이 있을 때 받습니다. 7. 암 검진. 목적과 검진 주기. 자궁경부암 검사 여성 3년에 한 번은 자궁경부암 세포진 검사 펩스미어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HPV 검사 포함 여부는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유방암 검사 여성 유방자가 검사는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전문가에 의한 유방검사는 의사와 상의해 검진 주기를 결정합니다. 대장암 검사 가족력이 있는 경우 또는 의사의 추천에 따라 40대 초반부터 대장 내시경 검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위험 요소가 없는 일반적인 성인의 경우 50세부터 대장 내시경 검사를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대장암이 젊은 연령대에서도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30대인 경우에도 특별한 증상이나 가족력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암 검사 정기적인 피부자가 검사를 통해 새로운 점이나 기존 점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의심되는 변화가 있을 경우 피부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8. 성병 검사. 목적 성병은 종종 초기에 증상이 없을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검진 주기 성행위가 있는 경우 특히 새로운 파트너가 생길 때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9. 갑상선 기능 검사. 목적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과다증은 다양한 신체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혈액 검사를 통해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측정하여 진단할 수 있습니다. 검진 주기 의사의 권고에 따라 정기적으로 검사합니다. 특히 증상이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 검사가 필요합니다. 10. 골밀도 검사. 목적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지는 상태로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검진 주기 일반적으로 65세 이상 여성에게 권장되지만 특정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 30대나 40대부터 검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결론. 30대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위에 언급된 건강검진 목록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 방식 등에 따라 필요한 검진의 종류와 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건강검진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